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로엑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이 제로엑스 최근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직전 고점도 돌파하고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 자 요즘 이 제로엑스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다 보니까 이 제로엑스처럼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요즘에는 아무래도 이런 메이저코인, 비트코인이라던가 리플, 이더리움 이쪽보다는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증가 하면서 매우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은 지금 메이저코인보다는 알트코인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도 이 제로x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3 음봉캔들이 나타나면서 단기적인 낙폭을 키워왔었는데 지금 거기에 대한 매물을 차례대로 소화하고 있고 매물을 소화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그 위에 있는 여기에 대한 매물까지도 지금 소화가 잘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느냐? 단기적으로는 400원이고 추가적으로는 500원까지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매물을 하나 하나씩 벗겨 나가고 있는 추세이고요. 자, 그런 만큼 지금 바닥권에서 오랜 기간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 500원이라는 박스권 상단 구간 이 라인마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되 버린다면은 요즘 가장 이슈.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 바로 이룸 네트워크. 자, 이룸 네트워크처럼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룸 네트워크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이번에도 역시나 박스권을 돌파하다 보니까는 단기간에 급등이 나타나고 있죠. 자, 무려 바닥권에서 열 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박스권 상단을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대차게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제로 엑스도 역시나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안에 갇혀서 지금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 그만큼 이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매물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상단은 쉽게 돌파하지는 못한다. 하지만 이 한번 돌파기가 어려울 뿐이지 돌파하게 돼버린다면 은 지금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룸 네트워크처럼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중요한 시점이 지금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제로 엑스는 여러분들 눈여겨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즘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거리량이 솟아나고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한 매물만 잘 소화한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이고요. 그리고 한번은갈때 대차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과거의 흐름처럼 이 코인 어때요? 예전에 엄청나게 급등했었던 코인이에요. 그만큼 우리는 이런 코인은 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끼 아직 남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한번 직전 고점인 3, 1,000원까지도 상승폭을 열어 둘 수가 있습니다. 자, 룸 네트워크가 바닥권에서 박스권상단 돌파하니까는 무려 10배 갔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 300원 충분히 3,000원 10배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로엑스 어떻게 보면은 현재 구간은 바닥권에 놓여져 있고 바닥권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큰 만큼 제로엑스를 멘탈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코인에 대해서 주목을 하실 텐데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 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제로엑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 1 0 5 8 7 3 2 3 7 2 전화번호로 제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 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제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활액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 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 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실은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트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고쟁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과 목표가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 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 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010-5873-2372 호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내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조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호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